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오늘 장로 안수를 받으시는 이지연 목사님 사랑스러운 가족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름다운 가정을 소개합니다. 남편은 이상욱 집사님이시고요. 자녀는 예지 열두 살이고 예현이 일곱 살입니다. 예, 어, 약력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이지연 목사님 이천칠 년에 결혼 후 도미하셨고요. 이천오 년에는 Amazing Fact Center of Evangelism 어, 수료하셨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메릴랜드 중앙교회에 전도사로 봉사하셨고요. 이천구 년에는 워싱턴 Adventist University에서 신학 석사 Master of Religion 졸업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삼월부터 이천십육 년 팔월까지 밸리교회 영어권 어, 목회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구월에 올림픽 교회에 부임하셔서 지금 사 년째 올림픽 교회에서 어, 부목사로 수고하고 계십니다. 이천십육 년부터는 늦은 비 성령학교라는 어, 말씀사역, 방송 말씀사역을 시작하셨고요. 이천이십 년부터는 나성 삼육대학교 재무로 봉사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안수를 받으시는 이지연 목사님과 또 모든 가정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하며 소개합니다.
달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오늘날까지 은혜를 주시고 또 양육하시고 성장시키셔서 하나님의 ministry에 가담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Pastor Lee and Mister Lee, we thank God for God has, has been leading you and He has been blessing you and nurturing you.
장로 안수는 평생에 관한 안수입니다.
The elders' ordination, this lasts a lifetime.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충성하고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는 귀한 자매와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May God lead you and also you obey and follow.
베드로전서 오 장에 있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I would like to read from First Peter chapter five.
너희 중 장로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The elders who are among you, I exhort, I who I am a fellow elder and a witness of the suffering of Christ, and also a partaker of the glory that will be revealed.
예, 장로에게 특별히 어, 베드로 사도가 준 권면입니다.
Apostle Paul is giving to all the elders.
자기 자신도 장로 중에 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Apostle Paul says he himself is an elder.
안수받은 모든 장로님들이 다 기억해야 될 말씀이죠.
And this is all the things that all elders have to remember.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Shepherd the flock of God which is among you, serving as overseer, not by constraint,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but willingly, not for dishonest gain, but eagerly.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Um, not for dishonest but gain, but eagerly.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Nor as being lords over those entrusted to you, but being examples to the flock.
쉽지 않은 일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일입니다.
It is not easy, but by the grace of God, it is possible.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By the grace of God and the presence of Holy Spirit, it is possible.
또 우리가 실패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And when we fail, God promises He'll help.
의인은 넘어지지 않는 자가 아니고 넘어져도 일어나는 자입니다.
Righteous man does not fall. It's not true, but even though you fall, that you get up again.
우리 모든 인간은 연약합니다.
We are all weak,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강하게 될 수 있습니다.
but the grace of God makes us strong.
그렇게 교회와 하나님에게, 예수님에게 충성하는 주님의 종 되시기 바랍니다.
Let us be faithful servants to God and to the church.
그리하면
Likewise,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Chief Shepherd appears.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You will receive the crown of glory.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고 칭찬을 듣고 면류관을 얻는 귀한 종 되시기 바랍니다.
May you be the servant of God who will receive the uh, compliment from our Master.
우리 다 같이 무릎 꿇고 안수 기도하겠습니다.
Let us kneel and pray.
있는 자리에서 꿇으시고 머리에 안수는 못하지만 멀리서 손을 내밀어서 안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 세우시고 세상 죄 용서하시고 우리를 모두 구원하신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오늘 이 자매를 부르시고 이 자매를 통해서 이 복된 소식을 온 세상에, 이 교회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구별하여 세우시고 하나님의 여종으로서 봉사할 수 있도록 오늘 특별히 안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제 손을 얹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이 자매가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구원하는 일에 주님의 뜻을 따라 충성하는 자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남편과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이 가정이 악의 세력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주님의 구원의 방주로서 가정과 교회와 커뮤니티에서 주님의 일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말하고 생활하고 임재하는 곳마다 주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고 주의 성령과 천사가 동행하시며 항상 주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며 축복을 나누어주는 귀한 생에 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사람은 거룩한 부르심을 받아 목회자로서의 소명을 성실히 수행하여 왔기에 목회적 필요에 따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안수하여 장로의 직분을 부여합니다.
As she has received the holy call of the heavens and God, and she has been carrying out the, all the duties as an elder, we now give her the elder status.
집례 목사 남가주 합회 아시안 부장 이삼용,
Elder Sam Lee of Southern California Conference of S D A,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삼 일 제칠 일 안식일 예수재림교 올림픽 교회.
January twenty-third, two thousand twenty-one, Olympic Church. Amen.
교우 여러분, 그동안 안녕히 그리고 건강히 지내셨습니까?
사랑과 생명, 생명의 하나님께서 교인들과 그 가정을 안전히 보호하셨으리라 믿습니다.
May God protect you throughout this COVID season.
지난해, 지난해서부터 정말로 전 지구 인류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데요.
We have been going through some struggles that is very unprecedented. Unprecedented.
올해는 올림픽 교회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정말로 복되고 기쁜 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And now we are receiving a great blessing and a joy that we have never experienced before.
어, 주님께서 권위 있는 합회를 통해 올림픽 교회 사십사 년 반세기 역사상 처음으로 여성 장로님을 부르셨습니다.
Through the conference's blessing, out of forty-four years of history of Olympic Church, now we are we have ordained a lady pastor, a lady elder.
하나님께서 이지연 목사님을 장로로 부르셨고 또 권위 있는 합회와 올림픽 교회가 장로로 선출해서 이지연, 이제 이지연 목사님은 하나의 흠결도 없는 장로 직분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God has called Pastor Jihyun, and then the conference has blessed, and then the church has recognized that Pastor Jihyun now is an elder.
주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고 또 장로로 기름 부음 받으신 이지연 목사님과 그 가족 여러분께 큰 축하를 드립니다.
We give God all the glory that He deserves, and we would like to congratulate the Pastor Lee Ji-hyun's family as well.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Matthew twenty-four twelve says, the great person you have will be serving amongst you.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다.
And, and First Peter five one says that you will be participating in the Christ of suffering, but you will also be called an elder and a leader.
이제 이지연 장로님께서, 장로님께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고 그리스도 고난 중에 증인으로 함께 싸우고 장차 나타날 영광에 함께 함께 참여하는 복된 지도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Elder Pastor Lee, may you serve God and then the people. May you be a blessed leader for the community.
다시 한번 이지연 목사님께 장로 되심을 올림픽 교회를 대표해서 크게 환영합니다.
On behalf of Olympic Church, as Pastor um, Jihyun Lee becomes an elder, we welcome you with a big open arms.
감사합니다.
Thank you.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우리 이지연 목사의 우리 장로 안수를 축하합니다.
As Jesus Christ has shed his blood to save, and as Jesus Christ has called Pastor Jihyun Lee as an elder, we definitely congratulate you.
재림교인이 되는 것은 귀한 특권입니다.
Being an Adventist is a great privilege.
더 나아가 재림교회의 장로로의 부르심은 놀라운 특권이라고 확신합니다.
And to be called as an Adventist elder is a greater privilege.
이 부름은 사람의 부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This calling is not of a human, but it is a divine calling.
하나님의 부르심을, 부르심임을 기억하시고 부름받아 나섰으니 한순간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May you forever remember the calling of God.
하나님의 교회를 따뜻하게 하는 장로로, 하나님의 교회를 깨끗하게 하는 장로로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May you be used to clean the sanctuary of God. May you be called to warm and welcome the sanctuary of God.
에스겔 삼 장 십사 절의 약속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이지연 목사님 가족을 감동하셔서 큰 일꾼으로 주님이 써주시기를 축복합니다.
According to Ezekiel chapter three fourteen, that the Lord's power and God's leading be amongst Pastor Lee and Pastor Lee's family.
어, 먼저 어, 힘든 시기에도 어, 이렇게 오셔서 안수식을 해주신 우리 이삼용 목사님 그리고 모든 올림픽 교회 목사님들과 수석 장로님 모든 분들께 어, 정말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First of all, I would like to convey a, a message of thanks to all the people who have been here today, this morning, for this elder ordination.
어, 정말 연약하고 어, 부족한 저를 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어, 주님의 피로 사신 몸된 교회를 보살피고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어, 허락하여 주셨으니 어, 주님은 흥하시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는 말씀을 또 한 번 마음속 깊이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I would like to once again put it in my heart, engrave in my heart, the Lord must increase and I must decrease as I serve this church.
앞으로도 더욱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도록 주님을 더욱 의지하겠습니다.
May I depend on the Lord even more as I lead with words, as I lead with acts, as I lead with love and everything.
함께 사역하시는 우리 모든 존경하는 올림픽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에게 어, 많은 조언과 가르침을 부탁드립니다.
And I would like to ask for the advice and wisdom from all the elders and all the pastors of Olympic Church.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어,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충실히 행하는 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모든 어, 올림픽 교회 목사님들과 모든 성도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I thank and my hope is that I be a servant for Jesus Christ all the way until Jesus' return.
다 같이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시는 은혜와 성령님의 감동하심과 교제하심이 교회와 모든 성도와 그리고 안수받은 이지한 장로에게 항상 주님 오실 때까지 함께 해 주시옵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시리, 확실히 오시리. 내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겠네. 내 구주 예수 확실히 오시네.